하나님의 깊이를 헤아릴 수 있는가? 욥기 11장 7절에서 9절 말씀. 욥기 11장은 욥의 세 번째 친구 소발의 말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지혜와 깊이가 측량할 수 없음을 선포하며 욥에게 회개하면 모든 것이 회복될 것이라고 권면합니다. 소발이 말한 하나님의 위대하심은 분명한 진리이지만 그가 욥의 고통을 단순히 죄의 결과로 단정한 것은 잘못된 적용이었습니다. 소발은 중요한 진리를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오묘함은 하늘보다 높고 스올보다 깊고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습니다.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없는 제한된 피조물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반드시 받아들여야 할 겸손의 자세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깊이를 인정하는 것과 다른 사람의 고통을 섣불리 판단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소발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말하면서도 역설적으로 자신이 욥의 상황을 완전히 이해한다고 착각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신비를 고백하면서도 정작 자신의 제한된 이해를 절대화했습니다. 우리도 종종 같은 실수를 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측량할 수 없다고 고백하면서도 다른 사람의 고난 앞에서는 쉽게 원인을 규정하고 답을 제시하려 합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의 깊이를 인정한다면 우리는 타인의 고통 앞에서도 겸손해야 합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알지 못한다는 고백은 하나님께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도 적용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신비 앞에 겸손한 자는 이웃의 고통 앞에서도 겸손합니다. 오늘 나는 하나님의 깊이와 지혜가 나의 이해를 초월함을 겸손히 인정하겠습니다. 동시에 다른 사람의 고통 앞에서 섣부른 판단이나 쉬운 답을 내놓지 않고 함께 아파하며 경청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알지 못함을 인정하는 것이 진정한 지혜의 시작임을 기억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신비 앞에 겸손할 때 당신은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이 됩니다.